고객님의 시간은 소중합니다. 3분 미만 동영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부천 복층빌라 마지막 기회. 복층 잔여 한 세대만 남은 지금 파격적으로 가격을 인하했습니다. 이제는 담보대출만으로 5천만 원만 있으시면 입주가 가능합니다. 추가 신용대출 또는 무이자 회사채도 가능하기에 더 적은 실입주금으로 입주도 가능합니다. 생애 최초의 경우 취득세가 감면되고 이사비와 입주 청소도 지원해드리기에 지금이 바로 최고의 기회입니다. 어린이집은 도보 1분 거리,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도보 3분 거리로 아이들의 안전한 등하교가 보장됩니다. 부천 IC와 수도권 제1순환도로 접근성까지 뛰어나 서울과 경기 지역 이동이 편리합니다. 구독자분이 계약 시 특별 혜택도 드리니 구독 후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신축 분양 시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경기도 부천시 오정구 내동에 위치한 한계동 5층 8세대의 신축 빌라입니다. 내동 신축 빌라는 부천 테크노파크와 오정물류단지가 가까워 직장인들의 출퇴근에 최적의 위치를 제공합니다. 중동 신도시가 바로 옆이고 중동 생활권으로 신흥시장, 롯데백화점, 이마트, 현대백화점, 병의원, 약국, 은행, 관공서, 공원 등 일상생활에 필요한 모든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어 생활의 편리함을 더합니다. 방 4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베란다, 테라스 구조입니다. 기준층은 방 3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베란다 구조이고 복층은 방 1개, 테라스 구조입니다. 현관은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어 냉난방 효율을 높이고 외부 소음을 차단해줍니다. 세칸에 넉넉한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어 신발은 물론 자주 사용하는 물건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도 설치되어 외출 시 편리함을 더합니다. 거실은 높은 층고와 편백나무 마감재로 완성되어 개방감과 따뜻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남향 구조로 채광이 우수하며 큰 창문을 통해 풍부한 자연광이 들어옵니다. 또한 피톤치드를 함유한 자재로 만들어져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실링팬이 설치되어 전기요금을 절감하며 냉방과 난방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주방은 기역자 구조로 설계되어 효율적인 동선을 자랑합니다. 양문형 냉장고 2대를 설치할 수 있는 공간과 3구 가스레인지, 사각 싱크볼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주방 창문은 환기에 유리하며 상하부 수납장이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어 주방 정리가 수월합니다. 안방은 거실만큼 넓게 설계되었으며 침대와 화장대를 배치해도 여유로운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붙박이장을 설치하거나 다양한 인테리어를 시도하기에도 적합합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으며 부부욕실이 마련되어 있어 편리함과 독립성을 동시에 제공하며 환기창이 있어 냄새와 곰팡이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도 크고 반듯하여 가구 배치가 용이하고 자녀방, 서재, 드레스룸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넓은 창이 있고 막힘이 없어 밝고 환합니다. 세 번째 방에는 넓은 베란다가 있어 세탁실 겸 다용도 수납 공간으로 활용 가능하며 드레스룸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욕실은 메인 욕실과 부부 욕실 모두 세련된 인테리어로 시공되었으며 고급 대리석 타일로 마감되어 은은하면서도 깔끔한 느낌을 줍니다. 복층은 다락방 형태로 설계되어 특별한 공간감을 제공합니다. 거실과 연결된 구조로 개방감을 유지하며 천장 창문을 통해 채광과 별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칸막이를 설치하여 방으로 만들 수 있어 아이들의 놀이방, 나만의 작업실, 업무 공간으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넓은 테라스의 따뜻한 햇살 아래에서 책을 읽거나 차를 마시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주말에는 가족들과 함께 바베큐 파티를 즐길 수도 있고 저녁에는 테라스에서 와인 한 잔을 마시며 밤하늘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주차는 자주식으로 100% 가능하며 최신 엘리베이터와 보안 CCTV가 설치되었습니다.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계약하지 않아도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으니 부담 없이 문의하세요. 주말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합니다. 010-3911-7275입니다.